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오늘 영상은 경매 관련입니다. 경남 어선경매 관련해서 영상을 올려봅니다. 어선명 산해호이고 선적항은 구촌항이며 톤수는 삼 톤입니다. 선질은 에프알피이고 마력은 삼백육십 마력 선내기입니다. 지금 어선은 통영 풍화리 명지마을에 감수 보존되어 있습니다. 어선의 진수일은 십오 년 팔월 삼일입니다. 선체의 길이는 구 점 칠이 미터, 너비 이 점 칠 미터, 깊이 영 점 칠구 미터이고 지피에스, 에스에스비 무선 송수신기, 비패스, 어탄기도 있네요. 어업허가권은 경남 연안복합입니다. 그리고 정기검사는 이십 년 칠월 이십팔일 받았으며 중간검사 예정일이 이십삼 년 팔월 삼일 예정입니다. 낚시배로 운영되었고 승선 인원은 선장 포함 아홉 명입니다. 지금까지 어선의 개괄적인 내용을 말씀드렸고 어선의 최초 입찰 가격은 일억 이천백만 원이었는데 유찰되어 이번 최초 입찰 가격은 구천육백팔십만 원입니다. 이번에도 유찰되면 다음은 칠천칠백사십사만 원부터 시작하네요. 더 자세한 사항은 경매사건 이천이십삼 타경 육백구십일을 검색하세요. 입찰기일은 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입니다. 얼마 안 남았네요. 이번에 낙찰될까요? 개인적으로는 글쎄요. 허가값을 보고 선체 가격을 감안하면 예전 같으면 시세보다 조금 싸다고 생각되겠지만 지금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점과 평균 낙찰률을 감안한다면 다음 기회에 입찰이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것은 제 사견일 뿐이니 너무 믿지는 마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일단 기억하셨다가 유찰이 되면 그때부터 꼼꼼히 체크해 보셔야겠지요. 어업허가권에 행정처분이 있는지의 제한사항을 체크하시고요. 직접 가보셔서 어선의 상태가 사진상 다른지 엔진은 실제로 있는지 선체는 파손된 것이 있는지 등과 어선의 선적항에 가셔서 마을 사람들이나 어촌계에 가서 경매가 나오게 된 계기라든지 사고가 있었는지, 사고가 났었다면 어떻게 처리가 되었고 금액이 얼마인지 어선원부도 살펴보시고요. 차기 입찰일까지 꼼꼼히 잘 챙겨서 입찰하시길 바랍니다. 경남의 연안복합의 시세가 대략 사천만 원대 후반에서 오천만 원대 중반 정도 감안하고 선체를 보고 생각보다 양호하면 엔진 수리비용 등 대략 추정해서 예상해보세요. 영상이 너무 길어졌네요. 이상 서소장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